수영에서는 메달 잔치가 벌어졌습니다. 남자 일반부 자유형 팔백 미터에선 서귀포시청 윤준상 선수가 일 위, 박재훈 선수가 이 위로 들어오며 금메달과 은메달을 나란히 가져왔습니다. 다이빙 여자 일반부 플랫폼 싱크로에선 제주도청 문나윤, 고현주 선수가 은메달을 목에 거는 등 다이빙 종목에서도 메달 사냥이 이어졌습니다. 앞서 남자 일반부 배영 이백 미터에선 서귀포시청 이주호 선수가 종전 기록을 영 점 일 초 단축한 일 분 오십오 초 육공으로 한국 신기록과 금메달을 달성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. 육상 여자 일반부 장대 높이뛰기에 출전한 임은지 선수가 동메달로 삼 년 연속 전국체전 메달을 획득했고, 철인 삼 종 남자 십팔 세 이하 스프린트 코스와 유도 일반부 단체전에서는 값진 은메달이 나왔습니다. 대회 중반으로 넘어가는 사흘째 제주 선수단은 메달 쉰 개 이상을 거두며 메달 목표치인 아흔 개에도 한 발짝 더 가까워졌습니다.